코로나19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애쓰고 수고하신 논현교회 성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위로하며 격려하며 축복합니다. 참 수고들 하셨습니다. 잘 견디셨습니다. 잘 참으셨습니다. 가고 싶은데 가지 못하고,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지 못하고, 보고 싶은 거 보지 못하고, 그런 세월이 벌써 2년이 넘는 그런 세월, 일상을 잃어버린 그런 세월이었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린 것이 당연했었는데 나오지 못하고, 어떤 때는 전면 폐쇄, 그래서 전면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었고, 또 제한된 인원이 나와서 예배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2년 동안 계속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서로 배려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셔서 코로나의 종식은 아니지만 이제는 모든 그동안의 제한들이 해제가 되어지고 자유롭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졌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인원의 제한이라든지 집회 인원의 제한, 이 모든 것이 풀려서 자유롭게 교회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내일 부활절입니다. 이 부활절을 계기로 해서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배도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신앙도 회복되어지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성도의 교제를 나누며 진정한 하나님께서는 기쁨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많이 두려워했었고 불안해했었는데 이제 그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두가 어울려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지고, 이 부활절이 그런 은총의 새로운 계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